자, 강영우의 정답은 떡국이었습니다.
떡국.
오.
새라고 쓰려다가 떡국이라고 그렸네.
새해가 밝았으니까 떡국을 먹는 거죠.
저 애는 뭐예요?
한복을 표현하고 싶었어.
와.
한복을 표현하고 싶었어.
난 넣고 기역자도 모른다 이런 건 줄 알았네.
떡국.
지림.
야, 고퀄이었음.
고킬.
진짜 멋있다.
떡국.
저 공자단 아닙니까?
떡국. 약간 이건 약간 그 느낌 아니야? 번데기탕 느낌 아니냐? 한복을 표현하고 싶었어.
아이.
비슷하게 썼어 그래도.
One ear 떡국 좋아요.
저 뭐야?
One year.
지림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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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답.
정답은 이사고요.
아하.
보시다시피 이렇게 사 올려가지고
어 퀄리티 보소. 이사.
예, 2, 4. 예, 똑같이 그려주셨네요.
음.
다 잘 알아보시네요.
아니 근데 나 성우 오빠 거 보고 처음에 소방관이라고 썼어. 근데
아.
음.
갑자기 두 글자여가지고 내가 당황했다고.
글자를
이사. 그러니까 글자 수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게 더 재밌었어.
어.
글자수 아니고.
아닌데 캐치마인드에서도 그래도 글자 수는 알려주잖아. 안 알려주면 너무 어려워.
이사
원래 그런 맛이지.
진짜 잘 그린다.
이라는 걸로 하죠.
마밤 장성우.
아마 제 정답은 할리갈리였습니다.
할리갈리.
처음에 이렇게 그렸어요.
어, 너무 특징이 있었어요 이거.
이 벨이 너무 특징이야.
아 이래가지고 손 어. 그래서 영도가 할리갈리 딱 맞춰주고 그리고 이 누가 그렸?
제가요.
아니 션?
왜? 왜?
손,
잘 그려.
먼지냐?
손 귀엽게 잘 그렸네. 그다 할리갈리 잘 맞춰.
딱 봐도 할리갈리 같아.
어. 딱 보고 할 이거 딱 백파 백법 황영호가 그렸다 이거.
어찌 알았지?
어, 딱 보자마자 알겠어.
어찌 알았지?
그리고 할리갈리하고 어 고퀄.
아 역시
와. 역시 특징 잘 잡아. 어허.
오케이.
저는 도시락이었고요. 제가 그린 도시락은 이거예요.
어 잘 그렸네.
잘 그렸나요? 그리고 영호오빠가 그린 도시락은 <laughs> 애벌레 같이 생긴 김밥.
김밥.
진짜 발퀄이다.
그리고 범호. 이 약간 진짜 여자친구가 정성스럽게
와 진짜 잘 그렸다.
음.
사준 도시락 같은.
음.
그리고 마지막에 성우 오빠가 그린 도시락은 빠밤 잘 그림. 이 하트 하트.
오.
약간 로망이신가요?
나름 뭔가 그렇게 생각이 났을 것 같아.
아니 영우 형 거를 내가 살려낸 게 진짜 신의 한 수야.
아 인정.
난 그거 죽는 줄 알았어.
인정.
뭔가 싶었.
여기까지입니다.
那呼可爱的人，呼平凡的人，呼独一无二的人，呼爱你的人。